마가복음 강해 23번째 시간입니다. 그래도 뿌려야 합니다 라는 제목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마가복음 4장은 네 가지 비유로 소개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네 가지 비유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비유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중 오늘 본문은 세 번째 비유인 이 자라나는 씨앗의 비유를 들고 계십니다. 이 비유는 사실 마가복음에만 나타나는 비유의 말씀입니다. 마가는 앞서 이 씨 뿌리는 비유에서처럼 이 농사에 빗대어 하나님의 나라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마가의 의도에 대한 여러 가지 논의가 있는데요. 대개는 씨 뿌리는 사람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다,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부정적인 평가는 예수님 당시에 이 농경법을 반영하지 않은 데에서 오는 오해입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은 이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이 씨를 땅에 뿌린다, 그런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 하나님의 나라를 땅에 씨를 뿌리는 사람으로 등장하는 이 사람이 굉장히 우리의 눈에 부정적으로 보여진다라는 거지요. 왜 그러냐? 이 사람이 좀 성의 없는 여러 가지 모습들이 나타나기 때문이에요. 첫 번째로 왜 이 사람이 부정적으로 소개되는가? 농부가 씨를 정성으로 심지 않고 지금 뭐 하고 있다 그러죠? 씨를 땅에 그냥 뿌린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 때문에 부정적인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오늘 말씀에서 이 뿌린다라는 이 동사는 사실 이 원어로 따지면 이 던지다라는 의미에 가깝다라는 거예요. 이 사실 당시 이 농경법에서 씨를 뿌리는 방법은요, 이렇게 우리처럼 하나씩 하나씩 심는 개념이 아니라 당시에는 이 씨를 들고 여러 곳의 땅에 던지는 그런 형상의 농법을 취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농부는 씨를 여기저기에 던지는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 쟁기로 밭을 갈아서 덮는 방식을 쓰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농부가 아무렇게나 씨를 마구잡이로 뿌리는 그런 어리석거나 성의 없는 농부가 아니다라는 것이죠. 하나의 농사의 방법이기 때문에 이런 걸 가지고 우리가 이 사람을 부정적이다 볼 수는 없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본문에서 씨 뿌리는 사람에 대한 부정적으로 평가하는 이유는 이 사람이 씨를 뿌려놓고 한 일이 고작해야 밤낮 자고 깨고 한 것뿐이다 라는 거예요. 농부가 씨를 뿌렸다면 열심히 좀 제초제를 치든 잡초를 제거하든 뭔가 애쓰고 노력하는 모습이 있어야 하는데 그냥 밤낮 자고 일어났더니만 자라더라. 그런 걸로 봤을 때 전혀 노력하는 기미가 보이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이것은 농부의 게으름을 나타내기 위한 것이 아니라 시간이 흘러갔다라는 것을 은유적으로 표현하는 그런 방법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현실적으로 농부는 씨를 뿌려놓고 열매가 맺힐 때까지 사실 기다리는 수밖에 없어요. 좋은 열매를 맺기 위한 조건인 적당한 비가 오고 햇빛이 비춰지고 이런 모든 것은 사실 뭐예요? 농부의 소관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다른 여러 가지 노력도 할 수 있겠지만 그 작물을 자라게 하는 결정적인 것은 모두가 다 누구의 손에 달려 있다고요? 하나님의 손에 달려져 있음을 나타내는 것이기도 합니다. 세 번째로 씨를 뿌리는 사람에 대한 부정적으로 사람들이 평가하는 이유는 농부가 자고 깨는 사이에 삭이 나고 자랐지만 그러나 농부는 어떻게 그렇게 됐는지 전혀 뭐하다고요? 알지 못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표현은 씨 자체가 성장하는 특성을 갖고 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씨가 이런 특성을 가질 수 있도록 그 기능을 부여하는 사람은 농부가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이 씨에 그러한 특성을 부여해 주셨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네 번째, 씨 뿌리는 사람에 대한 부정적인 평가를 하는 이유는 땅은 스스로 열매를 맺는다. 그렇게 표현한 이 말 때문이죠. 여기서 스스로라는 말은 농부가 땅을 기름지게 만들려고 노력하지 않았다. 그런 뜻으로 우리가 보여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땅이 애초에 씨를 품고 그것을 성장시킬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모든 과정을 가만히 보면 어쩌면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가 그 속에 그대로 숨겨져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상의 이유를 근거로 이 비유에 등장하는 농부를 부정적으로 우리는 해석할 수 없다라는 것이지요. 결국 농사는 농부가 씨를 뿌리고 나서 기다리는 수밖에 없다라는 그런 일입니다. 그렇다고 이 비유는 하나님이 인간의 노력과 관계없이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해내는 분이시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하나님 나라는 궁극적으로 하나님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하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그 나라의 씨가 이 땅에 농부를 통하여 뿌려지지 않으면 전혀 이루어질 수 없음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이 비유는 앞선 씨 뿌리는 비유처럼 씨를 뿌리기 전에 열매를 맺을까 걱정하지 말고 농부는 계속해서 어떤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씨를 뿌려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지. 그것이 농부에게 주어진 임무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는 누군가에 의해서 복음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하고 이렇게 신앙생활할 수 있었죠. 우리 다 누군가에게 복음을 들었어요. 아유, 목사님, 저는 모태신앙입니다. 뱃속에서부터 말씀을 듣고 나왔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아요. 태어나서 믿는 부모님을 통하여서 복음을 들었기 때문에 그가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 오늘 한국교회가 코로나 때문에 위기, 어려움 중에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교회가 코로나 때문에 어렵습니까? 코로나 때문에 뭐가 한국교회 어렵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일까요? 성도들의 예배에 참석하는 수가 줄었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요즘 제가 이 여러 목사님들하고 통화를 하면요, 대부분이 야, 너희 교회는 좀 어떠니? 그 질문이 대부분이에요. 제일 먼저 이야기하는 게. 그러면 들리는 그 대답은 대부분이 아유, 대부분 한 20% 정도는 성도들이 다 줄었어요. 예배 때 못 나와요. 그런 이야기 하더라고요. 특히 뭐 요즘 50명 이상 교회는 모이지도 못하잖아요. 거의 다 비대면 예배를 드려야 하니까 모이지도 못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그런 이야기예요. 사실 성도들이 모이지 않으면 또 걱정되어지는 게 하나 있습니다. 뭡니까? 재정적인 부담감이 있는 것들이 사실입니다. 교회가 크더라도 교회가 어떤 부채가 있으면 지금 이 순간에도 엄청난 부담감을 가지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코로나 시대 한국 교회가 예배에 참석하는 숫자가 줄었기 때문에, 재정적으로 여러 가지 수입이 줄었기 때문에 그게 코로나로 인해서 문제입니까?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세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한국 교회가 지금 이 코로나 때문에 위기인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씨를 뿌릴 기회가 없어졌기 때문입니다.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모든 길들이 막혀져 버렸기 때문이죠. 요즘 여러분 그렇잖아요. 어디 가서 예수 믿으라고 아니면 우리 교회 오라고 쉽사리 전할 수 있습니까? 오늘 어떤 목사님하고 통화를 했는데요. 목사님이 그 이야기 하시더라고요. 목사님, 원래 새 가족이 몇 분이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웃었어요. 웃으면서 두 분 왔습니다. 코로나 터지기 전에요. <laughs> 영광지사님 등록하셨어요. 그리고는 지금까지 아무도 없습니다. 도리어 숫자가 줄었어요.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예배에 참석하는 숫자가 줄고 재정이 준 게 문제가 아니에요. 그건 우리가 진짜 걱정해야 될 문제 아닙니다. 진짜 걱정해야 될 것은 지금 이 코로나 때문에 씨앗을 뿌려야 할 그때에 뿌리지 못하는 거죠. 그리고 믿음의 교제를 나누고 신앙의 배움을 통하여서 말씀을 더욱더 많이 배움을 통하여서 우리의 신앙이 견고해져야 하는데 그런 기회, 그런 상황들이 다 막혀져 버렸기 때문에 그것이 한국교회가 코로나로 말미암아 어려움 중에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진정한 어려움입니다. 특별히 다음 세대 아이들이 너무 걱정돼요. 저는 한동안 그 생각도 했어요. 하나님이 코로나를 왜 한국교회에 주셔가지고 이렇게 한국교회를 어렵게 하십니까? 그런데 저는 속으로 그 생각했어요. 그 속에는 사단의 기막힌 계략이 그 속에 숨어져 있는 것이다. 뭐냐? 다음 세대를 완전히 말살하려는 그런 계략이 이 속에 숨어져 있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는 어떻든 간에 어떻습니까? 모여서 드리든 비대면으로 드리든 예배를 뜻만 있으면 우리가 마음만 있으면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일학교 예배는 전면적으로 다 지금 멈춰져 있는 상황입니다. 벌써 한두 달이 아니지요. 그리고 아이들 마음속에 무언가 교회를 향한 부정적인 생각이 심겨지게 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렇잖아요. 교회 안에서 계속해서 바이러스가 확산되고 정부는 교회를 향하여서 구상권을 청구한다, 그런 이야기들을 계속 듣고 있는 아이들 머릿속에 교회에 대한 이미지를 어떻게 가질까요? 아마도 교회는 좋지 않은 뭔가가 문제가 있는 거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할 거예요. 여러분, 요즘 대기업들은 광고하는 대상 수준을요 점점 낮추고 있어요.
대기업들이 광고를 하는데 그 광고의 수준을 어린 아이들에게, 소비하는 어른들이 아니라 어린 아이들에게 광고의 이 시각을 낮추고 있다는 거예요. 왜 그런지 아세요? 어렸을 때부터 그 아이가 그 대기업에 노출되어서 그 대기업이 생산하는 그 모든 것들은 훨씬 더 좋아 보이도록 아이들에게 만들기 위해서, 쉽게 말하면 쇠뇌시키는 거예요. 어릴 때부터 뭐 하면 뭐 딱 나와. 간장 하면 뭐예요?
진로.
<laughs> 마산 살면 마산 몽고간장이야지. 여러분, 이런 식의 어떤 브랜드화를 머릿속에 아이들에게 심어주는 거예요. 한국 교회가 이 코로나 때문에 아이들에게 이런 부정적인 그런 것들을 심고 있지는 않은가. 그것 때문에 굉장히 걱정인 것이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해야 할 복음을 뿌려야 할 그 사명, 그 길이 막혀져 버려서 우리는 어떤 상황이든지 복음을 뿌려야 하는데 그런 상황이 막혀져서 어려움 중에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우리의 사명은 복음을 뿌리는 일이어야 합니다. 그 열매가 어떻게 맺어질지 우리는 그것에 대해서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것은 사실 우리 소관이 아니기 때문이죠. 농부가 씨를 뿌리면 뿌려진 씨는 시간이 흐르면 충실한 열매를 맺고, 그리고 그 열매가 익으면 농부는 추수를 하게 됩니다. 농부는 할 일이 없어요. 열매를 맺으면 그 열매에 대해서 추수를 하면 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원리예요. 뿌리고 하나님이 자라나게 하시면 자라나고 난 다음에 추수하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의 부흥 성장은 우리 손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우리의 노력이 전혀 필요 없다라고 말씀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임무인 씨를 뿌리는 일에 충실하면 됩니다.
아멘, 아멘.
씨를 뿌리는 자가 어떻게 열매를 맺을까? 햇빛을 어떻게 비출까? 병충해는 어떻게 하나? 비는 어떻게 하나? 이런 거 걱정하는 것 때문에 씨를 뿌리지 못한다면 그것보다도 어리석은 일이 없는 것이지. 씨 뿌리는 일에 이런 조건들 때문에 소홀해진다면 그거는 농부로 해야 할 의무, 임무를 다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심겨진 씨는 시간이 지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열매 맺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어떻게 열매 맺게 하고 어떤 열매를 맺게 하는가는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는 거예요.
농부는 새벽부터 저녁까지 비가 오든 바람이 불든 걱정하지 말고 씨를 뿌려야 합니다. 요즘은 전도의 길이 막혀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핑계거리가 생겼어요. 그죠? 그래서 아유, 요즘 어떻게 전도는 하기 전에 이 상황에서 전도를 어떻게 해요? 이 말부터 먼저 나오는 게 사실입니다. 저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저도 요즘 목사이지만 어디 가서 목사라고 내세우기가 참 어떤 때는 난감할 때가 있어요. 어떤 경우는 식당에서 기도하면 사람들이 이 기도하는 나의 모습을 보고 어떻게 생각할까 그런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코로나 시대에 우리가 해야 할 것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많은 학자들이 한국교회 이 코로나 시대에 한국교회의 이 해결과 대안에 대해서 여러 가지 글들을 또 연구 결과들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방법은 딱 한 가지예요. 뭡니까? 씨를 뿌리는 겁니다.
아멘.
어떤 상황 가운데 있어서도 반드시 씨를 뿌려야 한다라는 것이지요. 지금은 어쩌면 우리가 전도지를 가지고 전도하는 그런 길들은 다 막혀 있는 게 사실입니다. 어쩌면 그것들이 더 역효과를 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우리는 씨를 뿌려야 합니다. 어떻게 씨를 뿌려야 할까요? 내 삶을 통하여 내 삶이 전도지가 되고 내가 전도지가 되어서 많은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나의 삶, 나의 삶의 방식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고 전해야 할 사명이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아멘.
사실은 한국교회가 이것을 놓쳐버렸어요. 사실은 전도지를 통하여 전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러나 어쩌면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리스도인다운 삶의 모습, 그 모습을 통하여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으로 그 사람들에게 전도지가 되어서 영향력을 미치고 그래서 교회를 오도록 해야 되는데 한국교회가 이것에 너무 등한시해버렸어요. 어쩌면 한국교회는 기득권 세력임에 틀림없습니다.
주여.
그래서 지금까지 교회는 그 기득권을 가지고 전도했어요. 교회의 화려함, 웅장함, 그리고 여러 가지 이 가지고 있는 기득권들을 가지고 그것으로 전도하려고 했고, 어쩌면 전도하지 않아도 그런 것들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올 것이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주여.
그러나 이제 그런 시대가 아니죠.
우리가 삶으로 보여야 할 그런 전도의 삶의 모습들을 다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 결과 이 코로나 시기라는 엄청난 어려움 앞에서 교회가 속수무책으로 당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교회가 여전히, 우리가 이 교회 안에서의 성도의 삶이 여전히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며 사랑의 삶을 삶으로 전도지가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비추었다면 코로나 이런 것 때문에 교회가 어려움 받을 거라고 여러분 생각합니까? 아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 거예요. 그러나 교회가 그렇게 하지 못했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비춰진 교회의 모습은 똘똘 뭉친 이 견고한 어떤 우리들만의 세상, 우리들만의 리그를 만들었기 때문에 결국은 그로 말미암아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향하여 욕하기 시작했다라는 것이죠. 이제 이 시대를 맞이하여서, 이 코로나 시대를 맞이하여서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이 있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어주신 농부의 임무, 씨를 뿌리는 그 역할을 오늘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우리가 어느 자리에 있을지라도 전도지를 통하여 전도하지는 못할지라도 오늘 이 시간 우리의 작은 삶의 변화를 통하여서 우리의 삶이 진정한 전도지가 되어서 그 영향력으로 교회가 바로 세워지고 교회가 이 한국을 바로 이끌어 나아가는 그런 중차대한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런 교회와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땅에 뿌려진 씨는 농부가 알지 못하는 시간에도 자라나고 성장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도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사이에 자라나고 확장되어져 갑니다. 농부가 뿌린 씨앗을 하나님이 자라게 하듯이 하나님의 나라도 하나님이 친히 자라나게 하시고 하나님이 확장시켜 나아가십니다. 복음의 일꾼들이 말씀의 씨를 뿌리고 가꾸지만 결국 자라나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것이죠. 사람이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성장하고 확장되어져 나아가는지 온전히 우리가 다 알 수는 없습니다. 다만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셨고 하나님이 그 나라를 성장시키시고 확장시켜 나아가고 계시다라는 사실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의 성장과 확장을 위해서 우리에게 맡겨진 복음의 일꾼으로서의 역할을 충실하게 다 감당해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씨를 뿌리고 난 다음에는 단계와 그런 절차가 있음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씨가 뿌려지면 그 다음에 어떻게 되죠? 이삭이 되고 이삭이 자라나 충실한 곡식이 된다. 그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안에서는요, 희한하게 이런 과정과 절차를 무시하고 무언가 결과가 나타나기를 바랄 때가 너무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노력 없는 어떤 결과는 나타나지 않아요. 여러분, 노력 없는 결과를 우리는 다른 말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재수, 요행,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나 여러분, 복음은 요행과 재수가 없습니다. 복음은 우리가 씨를 뿌리고 그 씨앗이 심겨질 때에 그 여러 가지 과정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때에 열매를 맺게 되고, 그리고 그 열매 맺은 것을 농부가 다시 추수하게 되어져 있다라는 것이지요.
아멘. 아멘. 아멘.
그런데 우리는 종종 그 모든 단계를 다 뛰어넘어서 하루아침에 우리 눈앞에 무언가 나타나고 보여지기를 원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스스로가 뭔가 막 하면 그렇게 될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지요. 그런데 그러다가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지치고 쓰러지고 마는 것이죠. 우리가 씨 뿌리는 일에 열심을 다해야 합니다. 그리고 나면 때가 되고 그 모든 단계 단계를 거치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놀라운 하나님의 열매 맺는 그런 과정을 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신앙의 성장도 마찬가지고 교회의 부흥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교회가 부흥하는 것에 대해서 참 더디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어쩌면 우리 교회가 지금부터 6년 동안 거쳐 지나간 분들만 다 교회에 계셨다면 우리 교회도 꽤 정착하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다, 그렇게 생각되는데 자꾸 왔다가 갔다가 왔다가 갔다가 해서 늘 좀 된다 싶으면 또 원위치고, 된다 싶으면 원위치고, 된다 싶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그냥 힘들고, 그죠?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낙심하고 좌절할 필요가 없어요. 이럴 때일수록 우리에게 주어진 임무에 우리가 충실하면 이 모든 과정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이 교회를 성장시키고 부흥시켜 나가서 나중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모습으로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점점 성장해서 마지막 종말의 때에 완성되어집니다.
아멘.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는 종말의 때에 하나님은 반드시 알곡과 가라지를 구별하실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생각하는 최후의 심판이죠. 하나님 나라에 참여하는 자는 영원한 기쁨에 동참하게 될 것이고, 마지막 그때에 하나님 나라를 거부하고 멸시하는 사람은 영원한 수욕에 빠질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나라는 종말의 때에 반드시 완성됩니다. 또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수고하고 헌신한 일꾼들은 더욱 풍성한 하나님 나라의 복을 받고 하나님께 칭찬을 받게 될 것입니다.
아멘.
영원한 보화인 하나님 나라를 위해 그러기에 오늘 또 우리에게 주어진 귀한 사명, 씨 뿌리는 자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또한 우리가 그 과정 과정 하나하나를 성실하게 주님이 하실 것으로 믿고 그 과정 하나하나를 잘 이겨내고 버티고 또한 우리 교회를 그 과정 가운데 성장시켜 나아가는 것들을 발견하고 바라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그리고 그런 모든 때에 이후에 하나님의 그 때가 되면 반드시 그 때가 있을 것이고 그 때가 되면 하나님이 우리를 칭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여러분, 이 땅에서의 칭찬을 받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 앞에서 칭찬받기를 원하십니까? 물론 저는 이 땅에서도 좀 받고 하나님 앞에 가서도 좀 받고 싶어요. 그러나 두 가지 중에 하나만 선택하라면 저는 이 땅에서 좀 힘들어도 하나님 앞에 가서 칭찬받고 싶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하나님이 두 팔 벌려서 우리를 안아주시면서 잘했다, 잘했다.
아멘.
네 수고와 네 어려움 내가 다 안다.
아멘.
그런데 정말 잘 견뎌내고 잘했다. 잘했다, 충성된 종아. 그 하나님의 칭찬 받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